안녕하세요. 안성 법계사 TV입니다. 저희가 슬기로운 신행생활을 위한 5가지 길라잡이, 5가지 수행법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항목인 계율편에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항목인 간경편으로 넘어가는데요. 좀 정해진 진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좀 많이 느슨해져서 그래서 조금 타이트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뭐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어쩔 수 없겠지만 가능한 한 설명보다는 그냥 지금 이 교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교재 있죠? 이것을 빨리빨리 읽어나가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진 교재로서는 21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간경 수행에 관한 부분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여기 스승이나 어떤 존중할 만한 동료 수행자가 비구에게 법을 설한다. 비구들이여, 스승이나 어떤 존중할 만한 동료 수행자가 비구에게 법을 설할 때 그는 그 법에 대해서 의미를 체득하고 법을 체득한다. 그가 의미를 체득하고 법을 체득할 때 환희가 생긴다. 환희하는 사람에게 희열이 생기고 마음으로 희열을 느끼는 사람은 사람의 몸은 고요하다. 몸이 고요한 사람은 행복을 느끼고 행복한 사람은 마음이 삼매에 든다. 이것이 첫 번째 해탈의 조건이다. 아직 해탈하지 않은 사람은 해탈하지 않은 마음은 해탈하게 되고 아직 다하지 못한 번뇌는 다하게 되고 아직 성취하지 못한 위없는 평안을 성취하게 된다. 해탈경에서 부처님께서 경전의 중요성에 관해서 경전을 법을 설하는 것을 듣고 거기에서 기쁨을 얻는 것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45년간 84,000 법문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경전을 통해 당시의 상황 속에서 부처님의 말씀과 행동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전을 읽는 것은 부처님을 닮고 부처님처럼 살아가는 첫 걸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말법 시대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요즘이 말법 시대일까요? 이 문제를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분의 법문을 문자로 기록한 경전을 통해 전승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한문을 아는 일부 지식인 계층만 경전을 직접 읽을 수 있었고 나머지 대다수는 그들의 해설만으로 불교에 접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한글로 번역된 부처님의 경전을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이므로 바로 정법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BC 64년경 스리랑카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오래도록 세상에 남기기 위해 처음으로 경전을 문자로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아시아에서는 많은 스님들이 경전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인도로 구법 여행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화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담긴 경전이 얼마나 큰 가치를 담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러면 이제 간경에 대한 이해, 간경이 왜 중요한지, 그 다음에 불교에서의 이해가 왜 중요한지에 관한 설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는 제가 따로 설명할 필요는 없겠는데요. 부처님의 말씀이 부처님 열반하신 후에 교단을 이어받은 마하카사파 존자에 의해서 500아라한이 모여서 첫 결집, 부처님의 말씀을 정리했습니다. 경과 율과 논을 정리를 했고 그것이 구전되어 내려오다가 BC 3세기 전 무렵에 지금부터 2300여 년 전 무렵에 스리랑카로 불교가 전래되었고 그 다음에 그 후로 200년 후에 스리랑카에서 처음으로 경전이 기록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기록을 가지고 다시 산스크리트어로 기록이 되고 또 구법 여행을 떠난 당나라 현장 스님을 비롯해서 수많은 구법승들에 의해서 인도에서 경전을 가져다가 다시 한문으로 기록하게 되고, 우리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그 한문으로 된 경전을 보다가 이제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신 이후로 처음 기록한 그 한글을 이용해서 기록한 것이 바로 월인천강지곡, 그러니까 그 다음에 석보상절, 그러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의 일대기에 관해서 한글로 기록이 되면서 그 후로 이제 꾸준히 빠른 속도로 되지는 않았지만 이제 근현대에 들어와서 동국대의 역경원에서 한글로 한글 대장경으로 번역이 되는 등 이런 과정을 거쳐서 부처님의 말씀, 즉 경전이 전해지게 되었고, 그 경전을 읽고 이해하는 과정을 바로 간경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간경에 대한 이해 22페이지 부분을 읽겠습니다.
도반이여, 바른 견해가 생기는 데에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듣는 것과 지혜롭게 마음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도반이여, 이 두 가지 조건이 바른 견해를 생기게 합니다. 이게 교리문답의 긴 경이라고 여기 이렇게 부처님께서 바른 견해에 관해서 견해를 얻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이 다른 이에게 듣는 것, 그리고 마음을 기울이는 것. 자, 밑에 설명 부분을 읽어나가겠습니다. 경전을 통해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뜻을 바르게 이해하려는 것이 간경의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동쪽으로 가라고 한 말을 남쪽으로 가라는 뜻으로 잘못 이해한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다 해도 처음 목표한 곳에 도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 바른 신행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스러운 팔정도에서 바른 견해와 바른 사유의 두 가지 항목이 맨 앞에 배치된 것입니다. 정성스럽게 경전을 읽는 것은 부처님 법문을 직접 듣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경전을 읽으며 그 의미를 사유하는 것은 지혜롭게 마음을 닦는 행위입니다. 읽어나가도 결국은 자신의 견해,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그것을 이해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천수경에서 보면 개경계 무상심심 비묘법 백천만겁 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할 때 백천만겁이 지나도록 만나기 어려운 이 귀한 법을 내가 이제 받아 듣고 수지하게 되지만 원컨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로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 개경계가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간경을 하더라도 독경은 쓰여져 있는 경전은 누구나 독경을 합니다. 그런데 그 독경 과정을 거쳐서 이해하는 과정, 즉 간경은 이해를 어떻게 이해하느냐는 바로 나의 바른 지혜가 있어야 가능한 것이고, 스스로 바르게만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바르게 설해진 것을 찾아서 정성스럽게 읽는 것이 먼저 기본이 돼야 될 것입니다. 자, 이해하는 힘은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겉으로 드러난 부분에만 집착하지 않고 그 상황이 벌어진 원인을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일이 원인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봅니다. 원인 없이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사리불 존자를 부처님께 이끌었던 아싸지 존자의 게송이 바로 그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싸지 존자가 말씀하셨던 계율을 읽어보겠습니다. 율장 대품에 소개되고 있는데요. 모든 법은 원인에 의해 일어난다고 여래께서 그 원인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법의 소멸도 그러합니다. 이것이 대사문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된 원인과 조건을 이해하게 될 때 비로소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가능합니다. 나도 저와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성찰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비하하는 마음도 없어집니다. 나보다 우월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현재의 모습과 원인은 조건에 의해 형성된 것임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현대적인 언어로 조건이라고 말합니다. 불교적인 언어는 통상적으로는 이것을 인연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인연이라는 말은 보통 누구하고 인연이 아닌가 봐 그런 의미가 아니라 조건이라는 말입니다. 현대적인 말로 의미하면 즉 뭐냐면 어느 때 어떤 공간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었는가, 그것이 바로 조건이고 그것이 바로 원인입니다. 그래서 같은 것이라도 때와 장소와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인연생 인연멸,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서 조건에 의해서 생겨나고 또 조건에 의해서 멸해진다, 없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무엇을 우리가 상실했더라도 그 상실감에 빠져서 슬퍼하거나 괴로워하기보다는 아, 이것이 없어질, 멸해질 조건이 되었구나. 없어질, 떠나갈 인연이 되었구나. 그래서 떠나갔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두려워할 일도 아니고 그렇게 슬퍼할 일도 아니지 않겠습니까? 자, 이것이 오늘 첫 번째 간경 수행 중에서 간경에 대한 이해에서 이제 한 편만 더 읽고 오늘 24페이지 한 편을 더 읽겠습니다. 이제 확신과 맹신에 관해서 나오는데요. 여기에 관한 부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깔라마경이라고 하는 경전에 소개되어 있는 부처님의 말씀입니다. 깔라마인들이여, 첫 번째 소문으로 들었다고 해서, 두 번째 대대로 전승되어 온다고 해서, 세 번째 남들이 다들 그렇다고 하더라고 해서, 세 번째 성전에 써 있다고 해서, 다섯 번째 논리적이라고 해서, 여섯 번째 추론에 의해서, 혹은 일곱 번째 이유가 적절하다고 해서, 여덟 번째, 우리가 사색해서 얻은 견해와 일치한다고 해서. 아홉 번째, 유력한 사람이 한 말이라고 해서. 열 번째, 혹은 이 사문은 우리의 스승이시다라는 생각 때문에 진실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사실은 우리가 진실로 받아들이는 것은 거의 이것 때문입니다. 소문이거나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겠어? 네. 소문이 있는 데는 그런 이유가 있겠지. 두 번째, 대대로 전승되어 이것이 오늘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라 이전부터 내려온 거니까 맞은 걸 거야. 남들이 다들 그렇다고 하니까 아마 맞을 거야. 성전에 써 있잖아. 그러니까 맞을 거야. 내용이 굉장히 꽤 생각해보니까 논리적이지 않아? 그 다음에 추론을 해보면 그런 것이 분명할 거야. 생각을 해보니까 이유가 꽤 적절한 것 같아. 그 다음에 내가 사색을 해서 생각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도 같은 생각인 거 보네. 그러면 사실이겠지? 그 다음에 많이 알려진 유력한 사람이 하는 말은 아마도 맞을 거야. 혹은 이분은 우리의 스승이시다라고 생각되는 분이 말씀하시는 거면 그 틀림없겠지? 대개 이런 기준으로 진실이라고 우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뭐라고 하시느냐? 이어집니다. 깔라마인들이여, 스스로가 이러한 법들은 해로운 것이고 이러한 법들은 비난받아 마땅한 것이며 이러한 법들은 지혜로운 사람의 비난을 받을 일이고 이러한 법들은 전적으로 받들어 행하면 손해와 괴로움이 있게 된다고 알게 되면 그것들을 버리도록 하십시오. 깔라마인들이여, 스스로가 이러한 법들은 유익한 것이고 이러한 법들은 비난받지 않을 것이며 이러한 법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의 칭찬을 받을 일이고 이러한 법들은 전적으로 받들어 행하면 유익하고 행복하게 된다고 알게 되면 그때 그것을 받아들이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부처님께서는 그냥 무조건 믿어라. 그냥 내 말이니까 무조건 믿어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것이 스스로 사유를 통해서 그것이 옳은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받들어 행하면 행복할 것인지, 그리고 지혜로운 이가 칭찬할 만한 지혜로운 분들이 아, 참 잘한다, 그것이 맞습니다 할 일인지를 생각해보고 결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밑에 설명 부분을 좀 더 읽어나가겠습니다. 자, 부처님은 이처럼 스스로 조사해서 생각해서 진리라고 확신한 뒤에 그 가르침을 믿으라고 천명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학생이 자기가 수학 문제를 풀 것이라고 자신만만하다고 해서 그 수학 문제를 해결한 것은 아닙니다. 그 문제 속에 담긴 수학적 원리를 이해해야만 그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직접 확인한 답에 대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확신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분명한 이해 없이 믿는 것만으로 지혜를 얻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도는 말할 것도 없고 지금은 이슬람 국가로 분류되는 동아시아의 나라들도 고대에는 불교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이들 나라에서 불교는 사실상 소멸되었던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이슬람 정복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것만으로 불교가 붕괴되었을 것인가? 불교가 붕괴되었던 것일까요? 지혜를 갖춘 진정한 불자가 줄어든 탓도 있습니다. 신심과 지혜는 마치 수레의 두 바퀴처럼 함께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신심 있는 불자라고 해서 다가 아니라 그 신심이 막연한 신심이라기보다 부처님의 간경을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한 신심이어야 진정한 신심이고 그 신심이 우리를 더 지혜롭게 하고 우리를 더 행복하게 이끄는 길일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간경편 두 번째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